어, 일단 여러분들 오늘 같은 시장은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어, 조금 어려운 시장이긴 합니다만 어, 그래도 뭐 주식을 뭐 이렇게 나름대로 좀 하시는 분들은 어, 오늘 보시면 알겠지만 수익을 괜찮게 잘 냅니다. 어, 대신에 훈련이 안 돼 있으신 신입회원님들이나 직장인 주린이들은 어, 어느 정도는 훈련이라는 걸 좀 배우셔야 됩니다. 훈련이라는 건 뭐냐면 오늘 같은 경우에 거두절미하게 제가 관심 종목을 어저께 뭐 좋고 매매했던 주식이 많이 있는데 예, 오늘 보면은 예, 지금 이 중간에 보니까 케이엔에스나 바이오는 오늘 아침 급락 나왔다가 지금 월등하니 많이 올라가긴 하지만 동양생명도 마찬가지고 뭐 이렇게 황당한 주식들도 있지만 어, 대다수의 주식들이 오늘 많이 빠져요. 그러니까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어저께 상황 보고 어, 잘 챙기거나 어, 또는 일부 버텨야 되는데 어, 그렇지 못하면은 일단 오늘 마이너스가 상당히 컸단 얘기예요. 일단 그래서 절대적으로 시세가 일단은 연속되지는 않는다는 점을 어, 첫 번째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저께 오후에 김 대표가 여러분들에게 훈련을 드렸어요. 분차트 보는 방법 기억나실 수도 있겠고 또 안 나실 수도 있는데 어, 오늘 보면은 제가 동그라미 쳐드리면 일단 종목을 가져왔어요. 그래서 어, 오늘 현 에이치디 현대 에너지 솔루션을 수익 챙겼고요. 그리고 어저께까지 계속 매매했던 삼성중공업을 일단 수익 챙겼어요. 그리고 일부는 보유하고 있죠, 물론. 자, 워트도 수익 챙겼어요. 그리고 지금 보면은 어, 엔에이치엔 벅스는 오늘 폭등 나와서 뭐 수익 챙겼고요. 그리고 케이엔에스도 어저께 이익 챙기고 남은 거 오늘 수익 다 챙겨버렸어요. 그래서 오늘 매매 관점을 보게 되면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에 대한 수익을 챙겼고, 여기서 일단 동진쎄미켐도 한번 아침에 아까 일단 솟구쳐가지고 삼만 삼천오백 원대까지 올라갔는데 뭐 아무튼 삼만 삼천 원과 삼만 삼천오백 원대까지 그 주문 넣어놓으라고 해서 요것도 일단은 한 사, 오 퍼센트 정도는 일단 수익을 챙겼어요. 지금 요렇게 지금 베이스가 되고 있어요. 그런데 어 지금 보시면은 이제 오늘 같은 경우도 오전 장세에서 제가 수익을 챙기고 조금 사놔라 다시 어 그런 주식들을 보면은, 자, 지금 여러분들 워트가 아까 만 원에서 다시 밑으로 받쳐서 사라고 했는데 거기보다 삼 퍼센트가 더 빠졌습니다. 잘 못 맞추고 있다는 얘기죠. 동진쎄미켐도 일단은 어 삼만 천 뭐 한 오백 원, 육백 원 거기서 삼만 삼천 원, 아무튼 삼만 삼천 원, 삼만 삼천오백 원 최대한 육 퍼센트 정도까지 수익을 챙긴 것 같은데 어 지금 현재 가격이 얼마냐면 삼만 오백 원이에요. 제가 삼만 오백 원에서 삼만 칠천팔백 원에 지금 어 사라고 했거든요, 여러분들. 그죠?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어 지금은 사실상 일단은 단가를 맞추는 것도 일단은 쉽지 않고 어 무조건 주식이 어느 정도 올라가면 그날 목표를 가지고 수익을 일단 기본적으로 좀 챙겨놔야 돼요, 이렇게. 그래서 어 오늘 일단은 지금 화면판에 보면은 없애버린 주식 일단은 에이치디 현대 에너지솔루션 다 없앴어요. 자, 와이랩 없었어요.
중공업을 살렸습니다. 자, 워트는 일부 포트 살렸는데 워트에 대한 비중을 좀 줄여서 동진쎄미켐을 좀 사라 이렇게 얘기했는데 얘도 지금 오후에 반도체 주들이 다 빠지면서 어, 여기도 지금 보시면 약간은 분차트가 조금 쉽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엔에이치엔벅스도 일단 다 이거는 버렸습니다. 그죠? 케이엔엑스 다 버렸어요. 그러면 이렇게 보면은 오늘 일단은 종가 기준으로 여러분들이 뭘 좀 더 살려야 된다라고 본다면 어, 오늘은 일단은 어, 첫 번째는 재료만 놓고 본다면 오늘 양자 컴퓨터는 좀 살려야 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그 양자 컴퓨터 관련주 어, 아이씨티케이는 누구누구 가지고 있느냐 말씀을 드렸고요. 양자에 대한 내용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오늘 여기 올려드린 거 보면 어, 내용이 나오죠. 그래서 어, 양자 혁신 기술 개발을 위해서 그 과학기술 정통 각 거기에서 산하 단체를 만든다고 합니다. 어, 카이스티, 카이스트 그 약, 라영식 연구팀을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이거 개발에 뭐가 성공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아까 보니까는 아이씨티케이 가지고 계신 분들이 좀 있던데, 어, 일단은 요거는 내일 이후에 급등이 나올 주식이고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오늘 제일 오후에, 어, 뭐 이 업종으로 봐서 세다라고 지금 제가 딱 봤을 때는 어떤 게 제일 좋냐면 오늘 화장품이 일단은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럼 화장품이 어떤 게 좋냐 이거죠. 어, 일단은 뭐 여러분들에게 제가 한국화장품 제조를 이날 똑같은 얘기입니다. 어, 이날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 수익을 챙겨드렸어요. 어, 지금 제가 매매일지를 적-, 작성한 게 아니에요. 왜냐면 저는 동진쎄미켐이 한 육 퍼센트 정도 수익 났다고 봤는데 지금 우리 연구원은 지금 사 점 이 퍼센트 수익 났다고 지금 아예 그냥 이렇게 딱 해버렸거든요. 그런데 여기 보면은 어디 보면 한국화장품 제조가 있을 겁니다. 자, 한국화장품 제조 일단 여-, 이날 사구팔구에서 구 퍼센트 정도의 수익이 났어요. 근데 또 우리 연구원은 여기 보면 육 점 일 퍼센트 수익 났다고 해놨거든요. 어, 근데 이게 정확할 거예요. 왜냐면, 어, 저는 제가 부르는 가격을 통해 가지고 매수와 매도 타점을 여러분들에게 얘기를 하는데, 어, 우리 그 지금 연구원들은, 어, 체결이 됐을 거다라고 봤던 가격들 있잖아요. 그래서 그 가격을 중심으로 해서 매수 매도가 나타나니까, 어, 수익률이 기본적으로 좀 이렇게 그 제가 생각하는 것보다 좀 적게 나요. 그래서 한국 화장품을 일단은 이날, 어, 이익을 분명히 챙기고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은, 어, 좀 놔뒀다가 양봉 나오는 날 일단 질러라 했어요. 그럼 오늘 양봉 나왔잖아요. 근데 오늘 몇 프로 나왔냐면은 장중에 칠 점 사 퍼센트가 나왔어요. 다른 말 같으면 수익 챙겼을 거예요. 근데 저는 솔직히 얘기해서 안 챙긴 건 아니고 못 챙겼어요. 왜냐면 저항선이 오만 이천 원 정도인데, 어, 오만 이천 원 못 찍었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어, 아쉽지만은, 어, 지금 현재 보유를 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건데, 예, 일단 여러분들 보면 오늘 천양봉이에요. 봐봐요. 차트를 보면. 그리고 나서 눌림 주고, 어, 이렇게 지금 양봉 나오잖아요. 그럼 이런 거는요, 오늘 못 팔아도 며칠 안에 오만 천 원, 오만 이천 원에서 무조건 팔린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왜냐면 오랜 경험을 통해서. 그래서, 어, 주린이들이나 직장인들은 이렇게 천양봉 나오는 거는 자꾸만 못 팔았다고 생각하거나 밑에서 괜히 이 퍼센트 뛰게 할 필요 없이 가지고 있으면 프로는 일단 시장이 폭락 나오면은 시 빠져요. 근데 시장이 폭락이 나오지 않으면 무조건 반등은 나와요. 어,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오늘 급등주는 지금 보면 오후 급등주는 토니모리를 이제 가져온 건데 이거 어저께 상한가 먹은 패턴들이랑 똑같은 거잖아요. 자, 일단은 여러분들 어느 날 갑자기 거래가 터졌습니다. 그 중국 얘기 나오면서 터진 거예요. 이날 몇 프로 가냐면은 이십삼 퍼센트 갔습니다. 오늘 몇 프로 가냐면은 일단 이십이 퍼센트 갔어요. 그럼 얘는요, 지금 현재 하루에 반등폭이 평균 몇 프로가 나올 수 있는 주식이냐면 프로에서 이십 나올 수 있는 주식이에요. 지금 보면 이게 바로 수급이에요. 수급의 양을 제가 측량을 해준 거예요. 그죠? 그럼 여러분들은 오늘 매수를 어, 지금 어디서 해야 되냐면 여기 지금 현재가 팔천 원과 팔천백 원이 지금 최저점 찍은 요 자리예요. 요 자리 사시고. 그럼 매도는 얼, 얼마에 사느냐면 지금 보면은 이 영영단이라는 게 이제 이 팔천오백 원, 구천 원이거든요. 그럼 여기 팔천오백 원, 그 여기 구천 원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팔천오백 원과 가까운 지점으로 간다. 그럼 거기는 무조건 반할 수익을 챙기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어 밑에서 계속 좀 매수를 하는데, 예, 아무튼 자리가 N 급등 자리이기 때문에 이거는 때에 따라서 내일 큰 갭상승이 나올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며칠 전에 여러분들에게 어, 티씨씨티를 강조한 날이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티씨씨티를 우리 다시 한번 복습해서 보면, 자, 이건 똑같은 원리입니다. 자, 보세요. 자, 추천했죠? 제가 무조건 대박 난다 했죠? 여기서 지금 보면은 거래가 이게 터지면서 지금 이 급등이 나온 거잖아요. 여기서 매매했잖아요. 그리고 나서 다음날 오히려 더 지르라 그래요. 예, 날아간다고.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 보면 또 사라 그래요. 다음날 진짜 급등 나온다고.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 진짜 이날 급등 나온 거예요. 육일 퍼센트. 그러면 여기 누적으로 보면 한 사십 퍼센트 올라간 거예요. 별로 안 올라간 것 같은데. 예, 그쵸? 그래서 모든 어, 이러한 주식들의 소위 타점 원리는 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 이렇게 많이 빠진 다음에 거래가 증가되는 섹터를 여러분들이 봐야 돼요. 지금은 반대적으로 신고가 나오고 어, 그리고 일단 무너지고 있고, 이런 주식을 사게 되면 월말에 가난하게 지낼 수밖에 없어. 쓸쓸해진다는 얘기죠. 일단은 그 다음 달 한 달 내내 빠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신고가가 나온 주식보다는 바닥에서 이렇게 지금 거래가 터지면서 돌아가는, 그러니까 지금 다시 보면, 자 보세요. 한국화장품 바닥이 아니에요. 자, 일봉 보세요. 일봉. 이거 겁나 빠진 거 아니에요? 뭐? 겁나게 빠졌잖아요. 팔만 원에서 여러분들 사만 원 했으면 됐죠. 뭐 일단은 그만 빠져라, 배 아프다 할 정도로 지금 보시면 많이 찔러당했어요. 그죠? 자, 토니모리. 자, 이것도 여러분들 급락주잖아요. 만 칠천 원에서 육천 원 빠졌으면 천칠백만 원어치를 여기서 고점에서 물린 사람은 육백만 원 남은 거예요. 반토막 더 났잖아요. 그래서 어, 지금은 여러분들 낙폭과대에서 추세 전환하고 있는, 자, 동진세미캠. 자, 얘도 오늘 여러분들 똑같은 얘기예요. 오만 원에서 여러분들 이 좋은 기업이 이만 원까지 빠졌다가 거기서 일단 좀 거기서 한 오십 퍼센트 회복을 하긴 했지만 일단 지금 반 회복한 거예요. 지금 이렇게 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어, 지금은 그 역사적 추세 전환을 하는 낙폭과대에서 반전이 나오는 그런 패턴들을 여러분들이 어, 선호하고 좋아하는 게 굉장히 여러분들 좋습니다. 물론 삼성중공업 같이 그 신고가가 나오면서 계속 올라가는, 왜냐면 얘는 시황산업이 올해 너무 좋다니까요. 이런 애들은 여러분들 어, 제가 팔천 원, 구천 원, 만 원 가면서부터 지금 이만 원, 처음부터 이만 원 넘는다고 계속 지금까지 주장을 하면서 어, 여러분들에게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하면서 어, 반복적인 매매를 가르쳐드리고 있는 건데, 어, 일단은 뭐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 솔직히 어, 수익 나기는 쉽죠. 오늘 돌파가 결국 오후에 나오네요. 한번 줄였다가 다시 한번 샀다가 예, 오후에 다시 한번 줄였다가 하는 게 좋은데, 아무튼 오후에 이렇게 돌파가 나오면 다음날 추가적 돌파가 나오기 때문에 혹여라도 오늘 좀 차익 실현을 좀 많이 했다 그러면 오늘 종가라도 한 번 정도 더 질러줘야 아, 내일 수익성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일단은 커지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맛배기로 어, 한화 엔진을 드린 부분들은 어, 일단은 한화 엔진은 신고가 주식이잖아요, 여러분들 아까 얘기한. 예, 그렇지만은 일단은 뭐냐면 어, 우리랑 궁합이 잘 맞고 지금 시황산업이 어, 그래도 한화오션을 지금 사는 것보다는 한화 엔진을 이 자리에 사는 게 조금 더 유리하지 않겠느냐. 그리고 또 단조 쪽에 대한 종목군들이 어, 지금 현재 보면은 어, 수급이 계속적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말씀을 드린 부분이 있으니까 어, 감안해서 지켜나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오늘 오후 장세에 어, 대한 매매 전략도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봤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일단은 한 시부터 매수하는 거에 따라 매수하는 거는 내가 단 한 톨도 어, 손실을 내지 않겠다는 생각을 해야 돼요. 그럼 오늘 매매한 것 중에서 일단은 지금 워트는 매수 단가가 좀 안 맞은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아까 반을 자르라고 한 거예요. 그리고 동세미캠을 매매하라고 진, 진행을 했고요. 그리고 오늘 일단 지금 한국화장품주나 일단 안 팔아서 그러지. 오후 되니까 안 팔리, 안 물리잖아요. 자, 지금 삼성중공업 붙였다 안 물리잖아요. 한화 엔진 같은 거 오늘 종가 오후에 안 물리잖아요. 그래서 항상 얘기하는 거지만 샀는데 안 물리는 건 더 사고, 어보브 반도체나 반도체 일부 주식들은 또 약간은 지금 엔비디아 영향권의 안에서 찌글거리는 모습이 나타나요. 그러면 일단은 비중을 조금은 일단 덜어내거나 반을 덜어내고 선취매 비중으로만 가세요. 내일 상한가 나오는 한이 있어도. 그래서 그게 바로 여러분들 지금 가르쳐드리는 물량 조절이에요. 그리고 내일 아침에 분명히 한 두세 개 정도는 목표로 수익을 무조건 챙긴다. 그리고 또 그 자금을 이용을 해서 내일 급등 매매를 또 여러분들이 주도주를 매매해서 수익을 계속 달성을 한다. 그게 여러분들 오백이 천 되고 천이 일억 되고 일억이 십억 되고 십억 이상 되고 그러한 기본기가 여러분들이 쌓이는 거예요. 그냥 되는지는 않죠. 만약에 그냥 된다면은 솔직히 얘기해서 여러분들 전문가 뭐가 필요하고, 또 여러분들이 많은 분들이 어 수백 명 이상의 이 회원님들이 매년 이렇게 뭐 매년 보면 수천 명이죠. 매년 수천 명 이상의 회원님들이 어 유료 가입해서 뭐 이렇게 돈 내고 하는 이유가 뭐가 있겠어요? 안 되니까 오시는 거잖아요. 근데 이게 다른 그 소위 스터디랑 다르게 다른 학문은 그냥 여러분들 공부하고 끝나요. 근데 이거는 꼭 여러분들 스포츠랑 똑같아가지고 공부를 한 다음에 실전으로 여러분들이 그렇게 진행을 해야 돼요. 그래서 자기 몸에 익어야 됩니다. 그 자기 몸에 익지 않으면 또 잘못될 때가 있을 거예요. 그런 걸 우리가 보통 슬럼프라고 하는 거잖아요. 근데 어, 여러분들 실력이 좋아지면 좋아질수록 슬럼프 기간이 짧아집니다. 아, 김 대표 보시면 일단 제가 안 되는 날은요, 시장을 보시면 시장이 대폭락 나오는 날일 거예요. 대폭락 나오는 거나 진짜 먹을 주식이 없거나 그런 날이 아니면 일단은 애지간해서는 일반인보다 솔직히 잘하지 일반인보다 못하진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맨날 국가대표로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쵸? 그리고 속고 친 다음에 내가 못 팔아서 주식이 내려가는 거는 저나 뭐 선수들도 어쩔 수 없어요. 그런 경우 우리들도 무조건 반을 잘라버려요. 예를 들어서 뭐 일단 이게 뭐 하는데 누가 왔어요. 밥을 먹고 왔어. 근데 주식이 그죠? 이게 쭉 빠졌어. 그럼 어떻게 해요? 그럼 반 잘라야 돼요, 일단 여러분. 뭐 방법이 없어요. 아, 이거는 좋은 재료가 있으니까. 아니, 좋은 재료 반영됐겠죠. 일단 좋은 재료가 있는데 왜 빠질까요? 그러니까 뭐냐면 뭐 나는 모르는 뭔 일이 있어. 그래서 상관이 없어요. 무조건적으로 일단은 뭐냐면 내가 고점에서 못 팔아도 반을 잘라야 되고, 무조건 반은 최대한 내가 먹고 판다라는 생각으로 일단은 파는 거고, 그리고 반은 일단 제대로 잘 파는 거고, 항상 얘기하는 거지만 그래야지만 주식은 어, 여러분들 자산이 올라갑니다. 안 그러면 일단은 여기서 먹고 저기서 까지고 저기서 먹고 여기서 까지고 한 한 달 지나면 먹은 게 없어, 여러분. 맨날 까지니까. 그래서 어, 그런 부분을 관리라고 하는 건데요. 여러분들 관리라고 하는 건데 핑계가 필요 없습니다. 예, 이게 정말 자본주의의 꽃이죠. 그래서 어, 실력이 있으면 어, 돈을 벌어 먹고 사는 거고, 실력이 없으면 예, 일단은 못 먹고 사는 거예요. 맨날 일단은 어, 억울한 일만 생기고 맨날 피해자 코스프레만 하고, 그죠? 뭐가 안 돼서 뭐가 없어서, 그죠? 항상 일단은 불만이죠. 그러면 일단 내가 실력이 없는 거예요. 그 실력을 키우셔야 되는 거예요. 아, 내가 실력이 없구나. 실력이 있는 사람은 일단 그런 얘기 할 이유가 없죠. 알아서 숙직 잘하는데. 그래서 여러분들이 처음부터 잘 되는 사람이 없다니까요. 훈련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슬럼프가 왜 이렇게 나는 이렇게 뭐 좀 사면은 잘 안 되냐, 훈련이 안 돼 있다는 얘기고요. 그리고 나는 조금 되다가 이렇게 잘 안 되냐, 그거는 여러분들 실력이 없는 거예요. 실력을 계속 키워야 되고요. 이 자기 몸에 맞으려면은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수익을 계속 내고 나, 매도해야 돼요. 아니, 평균적으로 여러분들 보세요. 매매일지 뭐 이걸 매매를 가짜로 일단 설상가상으로 올렸다고 가정을 해도 수익률이 일단은 여러분들 봐봐요. 십삼 퍼센트, 십이 퍼센트, 십팔 퍼센트 났는데, 그럼 이건 프로 수익 났는데 이렇게 수익률을 십육 퍼센트, 십팔 퍼센트 났다고 이렇게 올릴까요? 그 여러분들이 그러면 뭐 여기 지금 가입하고 이렇게 전화 하루 종일 오게 뭐 그러면서, 그죠? 여러분 성격에 조금만 서운해도 전화하시는 분들이 여러분들 이렇게 공개를 해서 버젓이 이렇게 올리는데, 여러분들 뭐 아니라면은 아 전화해가지고 일단 따져야 되는 거잖아. 따지셔도 괜찮아. 일단 다 근거 자료 있고 매수 문자, 매도 문자 정확하거든, 여러분들. 그리고 이거보다 수익이 높다니까요. 수익이 적지 않아요, 여러분들. 잘 보시면. 그래서 절대적으로 여러분들 제일 안타까운 게 어, 안 돼 있으신 분들은 머릿속으로는 고수인데 입고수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무방 같은데 지금은 이제 단방향이라 이제 쓰잘데기 없는 애들 채팅 쓰는 거 안 봐서 이제 기분 좋은데, 그 일단은 가면 맨날 피해자 코스프레 채팅 쓰잖아요. 오늘도 물렸네, 뭐 주식이 이러네, 또 아는 척, 아 오늘 또 무슨 주식이 날아갈 것 같았네. 아니 그거는 여러분들 똑같습니다. 운동 경기 볼 때 여러분들 전 축구 잘 못하고 야구 잘 못해도 그거 여러분들 해석해달라 그러면 애지간한 일단은 여러분들 해설하는 사람보다 더 잘합니다. 근데 실제 경기하라 그러면 못해요. 일단 당연히 못하죠. 운동, 운동신경이 별론데 여러분들. 근데 여러분들 마찬가지 아닐까요? 그래서 주식도 이 소위 얘기해서 해설자가 되면 안 되는데, 어, 해설자, 해설자. 이건 이거고 저건 저거고 뭐 본인 많이 알아. 근데 일단 본인은 직접 주식을 거래할 때 그렇게 하지 않아. 그리고 실제 할 수 없는 거를 배워가지고 어, 완전 이론적으로는 가능할지 모르나 실무에서는 전혀 불가능한 걸 배워가지고 일단 그렇게 그걸 이상적인 이상주의자라고 그러는데 그 이상주의자가 돼가지고 맨날 가난하게 사는 거예요. 왜 가난한지를 뭐 제일 불편한 건 뭐냐면 왜 가난한지를 몰라. 그렇게 하면은 전 재산을 날리는데 왜 날리는지 몰라. 여러분들 남의 얘기 같지만 몇십억씩 주식에서 날린 사람들 많잖아요. 그게 여러분들 그 자기가 날리고 싶어서 날린 거겠습니까, 여러분들? 그죠? 얘기했죠, 예, 여러분들. 여러분들 또 어떤 회장님 내가 얘기를 하면, 아, 이분은 여러분들 많이 날릴 때 일 년에 뭐 한 십억 이상씩 날리는데 워낙 돈을 많이 버시니까 뭐 주식은 취미생활이에요. 그 제가 잔소리하는 걸 싫어해요. 그 얘기했어요. 편안하게 즐겁게 하시라고. 어차피 좀, 어, 그냥 투자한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고 그냥 그 자선사업 한다고 생각하시고, 어차피 이 라스베가스든 마카오든 이 카지노 하면은 돈 더 날리지 않냐. 주식에서 뭐 오억 십억 솔직히 돈도 아니지 않냐. 자산으로 본다면. 그러니까 뭐 물어보지 말고 편안하게 하시라고. 편안하게 즐겁게. 그리고 어차피 그래도 다른 펀드라든가 뭐 사업이라든가 이 다른 게 부동산이라든가 이렇게 돈 많이 벌어주시니까 솔직히 오억 십억씩 돈도 아니지 않냐. 근데 그분은 일 년에 얼마 날릴지 몰라. 희한해요. 다른 거는 굉장히 <laughs> 대단하신 분이고 잘하는데 주식에서만큼은 일단은 완전히 젬병이에요. 예, 근데 본인도 알아요. 예, 못 고치는 거예요. 아, 그냥 일단 그냥, 그냥 하던 대로 하는 거예요. 하던 대로. 하던 대로 해요. 하던 대로. 아, 그리고 일단은 뭐 내려가고 올라가는 거를 되게 아쉬워하세요. 힘들어요. 엄청 힘들어요. 그, 아니, 프로가 우리 애들 봐서는 뭐 별거 아닌 것 같잖아요. 근데 그분은 거기에 진짜 진심이 있어요. 어, 진심이 있어요, 진짜. 지금도 주식을 그렇게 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어, 요즘에는 이제 주식 쪽으로는 왕래 안 하겠죠. 그런데 여러분들 예전에 보면 진짜 장난 아니에요. 그래도 그냥 기분 좋게 하세요. 왜냐면, 아, 나는 어차피 주식 못 하는데 그냥 그래요. 아, 괜찮아, 괜찮아, 그래. 폭락 나와가지고 아침에 종목도 한 십 퍼센트씩 빠지고 막 그러는데 너무 괜찮대. 그럴 수 있지. 그러면서 웃으면서 팔아. 근데 뭐 일단 돈이 많은 여유죠 뭐. 그렇게 일단은 갑부가 아닌 다음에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심지어는 일단 김 대표가 계좌 알아낼까봐 증권사도 옛날에 보니까 뭐 숨겨가지고 쪽팔리니까 다른 계좌 그냥 해가지고 막 거래하시더라고. 스트레스 받으니까 남이 보는 것도 싫은 거야.